진짜 사기치는 무당들은 내가 깔 때도 있잖아. 그죠?
네.
아니 철학관에서 부적을 왜 쓰고 왜 거기에서 돈을 몇십만 원 주고 쓰냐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는 그냥 정해진 주제 없이 그냥 바로바로 질문 받아가지고 답변 주신다고.
네. 네네. 근데 내가 언제 뭐 정해놓고 찍었나?
아, 선생님 저는 이거 궁금해요.
그죠? 네.
신점으로 보시는 거랑 철학하시는 분들이죠?
네네. 네.
사주로 이렇게 그렇게 보시는 건 어떻게 좀 달라요, 선생님?
완전히 그냥 XXX. 완전히 틀려요. 자, 이 철학은 뭐냐면은 이 철학에도 종류가 있더라고.
네.
철학에도.
명리, 뭐 주역, 뭐 이렇게.
예, 철학하고 또 명리하고는 또 틀려요.
아,
그냥 철학으로 보면은 간단하게 이제 몇 살 때 몇 살 때 이 통계학이거든. 자, 예를 들어서 이 우리 PD님이 한 철학관을 갔어요.
음,
근데 또 다음 친구가 있어. PD님하고 생일도 똑같고 성도 똑같아, 이름도 똑같고 또 갔어. 또 다음 분이 또 갔어. 똑같은 사주에 똑같은 이름이 있고 똑같은 생년월일이 있어. 그러면 철학을 가요. 책으로 푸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써요?
그건 다 똑같겠네요.
똑같이 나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철학에서는 이 철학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개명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그냥 뭐 몇 살 때 통계적인 거예요.
네.
통계적인 나이, 통계적인 거, 0세에서부터 이제 100세까지 다 나와 있을 거예요. 책으로 그냥 하나로 풀어내는 게 철학인 거고, 명리는 되게 힘들어요. 명리는.
힘들다는 게 뭐,
그 정도로 내가 공부를 해야 돼요.
아, 공부를 많이 해야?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4년제 대학을 나와야 되잖아.
네.
그죠? 4년 동안 공부를 하죠. 명리도 최소한 4년, 5년을 공부를 해야 돼. 머리가 진짜 회전이 잘 돌고 암기력이 빠른 사람도 2년이 걸려요. 이 명리라는 것은 이 한자를 다 풀어야 되거든.
음,
한문도 풀고 실질적으로 철학도 또 들어가고 하나 업그레이드 되는 게 명리. 이 명리도 잘만 풀면은 잘 맞아요. 이 요즘에는 보니까 명리 하시는 분들 있죠.
네.
이 신점을 병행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도 몇 번 뵀어요.
보셨어요?
네.
그리고 무속인이 지금 명리를 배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봤어요, 그것도.
그것도 보셨어요?
<laughs> 예.
왜? 근데 자기가 신점에 자신이 없겠지. 내가 앞전에 내 영상 하나 올려놓은 게 있죠.
음,
자신 없으면 부채방울 내리라고.
예.
자, 왜? 이 신점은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이 신령님마다 모시는 이 내 주장이라 그러죠. 다 틀려요.
네.
그리고 이 명리를 왜 무속인이 명리를 배우냐? 정확한 거를 내가 오늘 짚어드릴게. 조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상이요?
네. 조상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가죠.
예, 무슨 말씀인지.
자, 명리에서 한자를 풀어요. 명리에서 쉽게 얘기하면은 김개똥이야.
네. 네.
어? 김개똥이가 몇 월 며칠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한자로 이제 한문으로 다 풀어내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 내가 얘기했잖아. 철학이 업그레이드라고.
네.
여기에서 내 조상의 줄까지 나와요.
아,
조상이. 그래서 어떤 조상이 있었구나, 어떤 조상이 있었구나. 근데 여기에서 암으로 가 죽은 사람, 뭐 객사한 사람, 이런 거는 안 나와요. 근데 무속인들이 지금 이제 명리를 같이 배우는 게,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지금도 나 자신 있게 얘기한단 말이야. 무속인들이 욕해도 괜찮아. 알만한 사람들은 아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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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 조상점은 잘 뽑아요. 기가 막히게 진짜로. 인정하는 분들도 되게 많고. 자, 그거는 내 조상에서 뒤에 보면은 신당 소개편에 덕 대신 할머니가 있어야 내 조상을 끌어내거든.
네네.
근데 이 철학에서는 조상이 안 나와요. 근데 명리에서는 조금 이제 그냥 공통적인 부분에 내 조상을 나오거든. 그러면 점을 보러 왔어. 근데 조상이 어떠어떠한 분이 있네. 글 공부도 좀 했네. 뭐 이 집은 그래도 뭐 쉽게 얘기해서 뭐 국회의원이 나온 집이네. 명리에서 나와요. 그래서 무속인이 지금은 신점이 제대로 안 나오시는 분은 이제 명리를 겸하시는 분들도 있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신점이랑 완전히 틀려요. 신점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뭐냐. 저 같은 경우 앞전에 얘기했잖아. 산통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부채방울. 이 귀신은 이 새소리에 귀신이 타고 들어가고 그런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점. 그리고 부채는 왜 피냐. 동자를 보고 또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동자를 보고.
네.
근데 뭐 할머니 보고 이제 하는 사람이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벽에 뭐 동자들도 있고 할아버지들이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신점은 말 그대로 그냥 내가 내려받는 거예요. 영으로. 기본적인 거 알아맞추는 게 신점들. 앞으로 내 미래에 대해서 너는 언제 다치겠어? 너는 언제 다치겠어? 이제 그 내 미래. 그거를 맞추는 게 이제 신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틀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신점은 그래서 무당들이 내림굿을 받고, 솔직히 내림굿을 받는 거지.
네.
신을 청하려고, 영으로 보려고 이제.
음.
그렇기 때문에 철학이랑 명리 그리고 신점 완전히 틀려요.
그럼 저희 같은 경우는 같은 값이면 어딜 가서 보는 게 나은 거예요?
네. 실질적으로 솔직한 얘기로 이제 나는 진짜로 이야기를 솔직하게 다 해줘요.
네. 지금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예.
예. 자, 본인이 나는 어떤 분들이 애기들이 태어나고 이름을 뭐 좀 지어주세요 선생님 그러잖아. 나 이름 못 줘요. 철학과 명리로 가라 그래요.
음, 아, 음,
가서 지으라 그래. 근데 하나 1년 운세. 자, 운세들은 나는 신점들은 점집을 가서 보라 그래.
음,
왜? 철학은 내가 얘기했잖아. 통계적인 거라고.
예.
내가 자신 없는 거는 나는 가라 그래. 솔직히 내가 이름 짓는 작명가가 아니잖아. 신점을 보고 내가 조상을 자주 주는 무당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꼭 이제 필요할 때는 나는 철학을 가라 그래요. 근데 자기네들이 꼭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자기네들이 자신이 없어서 이제 자존심이 상해서, 자신은 없는데 자존심은 상해. 내가 져줄게. 그러면은 큰일 나요. 결혼하시는 분들 뭐 이름, 개명, 작명, 그리고 태어난 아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제 요즘에 그런 분들 있잖아.
산부인과에서 애기 언제 놓으면 좋을까요?
음.
요즘에는 제왕절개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맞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냥 철학으로 가세요.
예, 시간.
괜찮아요. 철학에서도 충분하게 그것은 나와요. 근데 하나, 내가 몸이 아프고 병원에서 못 고치는 병들, 그리고 내가 가다가 운이 막혀서 왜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 일이 안 풀릴까, 금전에 주머니에서 막힐까, 내가 전체적인 게 잘 안 풀릴 때, 그때는 이제 신점으로 보면은 내 조상에서 항상 원인이 있다 그랬잖아. 그 원인을 풀어주는 게 신점들. 좀 전에 이제 우리 피디님 여기 할머니랑 아들분 보셨을 거예요.
예, 예, 뵀어요.
그죠?
네.
자, 이 뭐 철학을 가고 뭐 어디 가도 교회 다녀도 지금 보니까 교회 신자. 근데 정확한 원인을 오늘 여기 와서 이제 조그맣게 정성 들이고 여기에서 이제 뭐 풀어낼까 했는데, 똑같은 거예요. 새소리에 작은 할머니가 무당이라 그러잖아. 그 신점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아, 음,
철학에서는 안 나오죠. 무당이라는 게 어떻게 나와요, 그 집에. 그 신점으로, 아, 너네 할머니가 잘 불리는 무당이었구나, 큰 무당이었구나, 그런 거를 찾는 게 신점들. 이유 없이 아픈 병들, 이유 없이 아픈 병, 그리고 이유 없이 그냥 뭐 사고가 여러 끝나고 재수가 없을 때, 그리고 삼재풀이, 그리고 뭐 칠성 기도, 백중 기도, 이런 것은 무속인들이 찾아야지. 그런 게 이제 신점하고 틀린 거예요. 신점은 말 그대로 그냥 내 집안의 조상을 이제 상문이 들었다. 예를 들어서 너 상 치르고 안 좋아졌네. 철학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틀리다고 보시면 돼.
그러게. 음,
철학은 책으로 풀어가는 거고, 신점이라는 것은 내 할머니 주장신에서 어떤 것을 영으로 내려 보여서 이제 보여주는 거. 그게 이제 신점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이해 가세요?
예, 이해가 가고요.
네.
말씀처럼 뭐 또 경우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또 철학도 무속 이렇게 가실 때 뭐 찾으시면
그죠? 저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사람들 진짜 사기치는 무당들은 내가 깔 때도 있잖아. 그죠?
네.
근데 뭐 철학 같은 경우는 뭐 사기칠 이유도 없어요. 근데 철학에서, 자, 내 여기서 한마디 해드릴 건 있어요. 아니, 철학관에서 부적을 왜 쓰고 왜 거기에서 돈을 몇십만 원 주고 쓰냐고. 철학관에서 부적 쓰지 마세요. 요즘에 근데 철학쟁이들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철학관에서 부적을 쓰더라고. 부적을.
음,
그거는 미친 짓이지. 무속인들이 부적 쓰고 진짜 부적 할아버지 신을 모셔야 부적을 쓰는 거지. 자기네들이 그냥 글공부 배웠다고 거기서 무슨 부적을 쓰고 있어. 그러면은 안 돼요.
음,
그런 철학관은 피하시고, 제가 항상 얘기해 드리잖아. 점집 가도 입 다물고 지퍼 채우고 있어라. 철학관 가서는 그냥 부적 이런 거 받으시면 안 돼요. 부적 이런 것은 무속인들한테 받으셔야 되고, 접신을 하는 게 신점. 그리고 이제 풀어가는 것은 사주와 철학. 그렇기 때문에 확연하게 틀린 거예요. 그리고 철학에서는 조상을 못 싣고, 그리고 신점에서는 조상을 싣고, 그 차이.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제 이름 지을 때 이제 그때 가세요. 그때는 철학으로 가시고 명리로 가시고, 그리고 이제 내 원인 모를 병, 그리고 이유 없이 갑자기 가게가 망하고 금전이 새 나갈 경우, 이제 그런 경우들, 이제 신점으로 이제 답답하니까 찾아와서 풀어주는 거예요. 영으로, 결국에는 영으로 신점은 접신을 한다는 거예요. 내 주장 할머니, 그리고 주장 애기들. 그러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틀린 거고. 근데 그리고 이제 꼭 필요한 사람들은 그래도 신점으로 가세요. 근데 철학도 배워서 공부를 하는 거겠지만 이 신점에서 얻을 게 있고 철학에서 얻을 게 있거든. 그렇다고 뭐 철학, 사주, 명리학 나쁘다고 얘기한 적 없어요. 부적만 받지 마세요.
네, 네, 네.
다음 편에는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